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 영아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었나요? 그리고 예수님 생각도 많이 했나요? 오늘도 기쁨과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예쁜 손 어딨나? 여기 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기도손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잘 지켜주시고 오늘도 사랑하는 엄마 아빠와 함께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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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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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친구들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주님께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온전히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 한 주간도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 일상생활 속에서 혹여 주님의 마음에 벗어난 일이 있거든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이루시는 환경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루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이들을 양육하는 부모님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어 인도하는 인도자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그 손길의 축복과 머리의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준비하는 마음을 어여삐 여겨주시고 준비하신 전도사님과 선생님들께도 주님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귀가 열리고 성령 충만하게 부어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이번 달 말씀 암송해 보도록 해요. 준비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는 하나님만 사랑해요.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아니, 이럴 수가. 요시야는 깜짝 놀랐어요. 뚝딱 뚝딱 성전을 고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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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요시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요시야는 성전 앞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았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우리는 마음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지켜야 해요. 요시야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들의 잘못을 깨달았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겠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시 새로워지기로 꼭꼭 약속했어요. 영차, 영차. 사람들은 성전에 있던 우상들을 모두 꺼냈어요. 찡그랑! 우상들을 모두 없앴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겠어요. 아멘, 아멘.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어요. 하나님, 하나님만 믿겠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겠어요. 냠냠냠냠. 아이 좋아. 사람들은 음식을 나누어 먹으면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켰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겠어요. 새롭게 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요시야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기를 바라신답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해요. 하나님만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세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하나님, 요시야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기로 했어요. 우리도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매일매일 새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영아 친구들과 또 가정들 안에 가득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새롭게 살기로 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만 믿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일주일 살아갈 때에도 우리를 건강하도록 안전하도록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가도록 지켜주시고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잼잼잼잼 짝짝꿍 하나님을 찬양해. 도이 도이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콩콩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따라 새롭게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는 성경 안의 하트를 예쁘게 색칠해 보세요.
도이 도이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콩콩콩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